네오맥스 게르마늄 나노이온 슈퍼실리콘 자석 팔찌. 믿을 수 있는 제품인가요? 네오맥스는 독일 대형병원 인증기관인 유한회사 온코체르트사에서 효과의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으며 연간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또한 미국, 유럽 등지에 12만 개 이상을 수출하였으며 국내외 고객들로부터 극찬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어떤 분들에게 추천하나요? 근육통, 관절통, 만성퇴행성 질환, 퇴행성 관절염, 만성통증 등 컴퓨터 사용이 많은 직장인, 학생, 운동선수, 스포츠 매니아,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필요한 건강증진 아이템입니다. 네오맥스는 다른 자석 팔찌와 무엇이 다른가요? 네오맥스는 인체의 초강력 자기장과 체내에 최적의 원적외선 음이온 에너지가 전달될 수 있도록 특수 설계되었습니다. 일반 게르마늄 팔찌와는 달리 게르마늄이 팔목 전체를 감싸주는 구조로 게르마늄 효과를 극대화하였으며 최대 9만 가우스의 강력한 자기장을 형성하는 제품은 네오맥스가 유일합니다. 팁! 사이즈 선택은 이렇게 하세요. 줄자로 손목 둘레를 재거나 종이를 띠의 형태로 잘라서 손목 둘레를 재신 다음 자를 이용하여 종이의 길이를 측정하시면 됩니다. 손목 둘레가 15에서 17cm면 S, 18에서 19cm면 M, 20에서 22cm면 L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오맥스 게르마늄 나노이온 슈퍼실리콘 자석 팔찌.